야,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나라? 제가 그런 상황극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죠. 사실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제가 최근에 결혼식을 올렸지 않습니까? 하마터면 이 작자 때문에 결혼식을 못 올릴 뻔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이 아득바득 갈면서 요번 컨텐츠 트로피코6를 제가 한번 해볼 생각인데, 보면은 계엄령이라는 <laughs> 아주 무시무시한 세 글자가 있습니다. 계엄령을 눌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그 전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정치 난이도 공평한 걸로 합시다. 왜냐면은 우리는 누구랑은 다르게 법에 의거한 그런 활동들을 하기 때문에 공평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지지율은 94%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군사기지 좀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경찰도 많이 놓습니다. 경찰서 만들어놔. 그래, 뭐 경찰서 옆에 또 경찰서 있을 수 있잖아. 그래, 좋았어. 경찰이랑 경찰은 다 만들어지는 순간 계엄령. 예정된 선거를 취소하며 해당 칙령이 활성화되어 있는 동안 선거를 방지합니다. 이로 인해 모든 유권자의 개인적 감정이 15만큼 감소합니다. 자유도 35 감소합니다. 시민들이 반란군으로 변할 확률이 15% 증가합니다. 모든 관광객 평가가 30% 감소합니다. 일단은 지지도를 살짝 꺾어놔야 됩니다. 우리나라 지지도랑 완전 이게 고증이 안 돼 있어. 어? 집회 금지가 있구나. 활성화 시 모든 시위가 종료됩니다. 아, 이거 좋은데? 가자. 아! <laughs> 자, 75% 떨어졌어요. 그리고 국가의 언론 통제. 야, 이거 필요해. 변경. 자, 이 또 개판 났죠. 외교부 공석됐어요. 사퇴를 하고 있죠. 예, 제가 여기서 65%인데 계엄령과 헌병대 두 개 다 동시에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로 떨어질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저는 이 비상계엄을 통해 망국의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재건하고 지켜낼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바로 그냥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An impromptu vandalism competition ended in victory today for the tropical authorities by
우와! 가샤, 씨! 야, 씨, 미친 거 아니야? 지지도 반토막 났어. <laughs> 와, 이게 야, 반토막이 나냐? 아, 이게 왜 33%인가 했냐면은 군국주의자가 엄청 좋아하네. <laughs> 야, 고증 쩐다 이 게임. 지금 야, 반란. 와, 반란 일으키고 있어, 반란. 와, 씨, 미친 거 아님? 와, 야, 계엄령을 때리면 이렇게 좀 스노우볼이 굴러가는구나. 야, 이러니까 국민 말을 잘 들었어야지. 이제 군인도 경찰처럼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헌병이니까.
와, 이 탱크가 다 이제 그 반란군들 진압을 하고 있죠. 계엄령 풀어봐. 그래. <laughs> 4% 올랐다. 6시간 만에 계엄령 풀어버리기. 자, 어떻게 될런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조기 선거가 실시됩니다. 야, 이거 한번 해보자. 이거 뭐야 이거?
It's no good, Prez.
오!
Now you've done it, President.
오오오오오! 29%? 29%? 29%? 야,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나라? 나라 망하고 있는데? 야, 이거 이제 떨어지는 거 봐. 자금 떨어지는 거 봐. 선거 조작이야, 선거 조작. 야, 나 잠깐만. 나 선거 조작하라 했잖아. 했는데도 안 된 거야? <laughs> 야, 나는 딸깍 한 번 했을 뿐인데 게임 오버가 됐다고? 어? 자, 국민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심지어 소리까지 질렀죠. 고함을 치는가 하면은 탄식을 내뱉는 자도 있었습니다. 와, 며칠 전 우리였는데? 우린 실패했습니다. 대통령님, 사람들이 각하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상했던 결과기는 하네요. 그리고 귀를 닫고 언론을 탄압을 하고 국민을 감시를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한 결과 지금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일 그분이 이 트로피코 6를 한 번이라도 플레이를 해봤다면 비상계엄 이런 소리는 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예, 정의는 승리하네. 자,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그분이 이 게임을 플레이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 분 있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댓글도 꼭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시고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유바.